만약 해외여행을 하던 중 누군가 집으로 함께 가자고 한다면 여러분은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아마 이런 부탁을 하는 사람도 없을 뿐더러 이런 부탁을 한다고 해도 집까지 따라가는 사람도 아마 없을 것입니다. 하지만 특별한 사연이 있었던 미국 여성은 어머니를 위해 실례를 무릅쓰고 한국 여성에게 집으로 가자는 제안을 했다고 하는데요. 과연 그녀에게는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미국인 여성의 사연입니다. 저는 현재 미국에 거주하고 있는 26살 여성 캐럴입니다. 오늘은 제 이야기를 잠시 해보려고 해요. 글을 처음 쓰는 거라 조금 긴장되고 서투를 수 있겠지만 잘 읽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 부모님은 LA에서 일을 하십니다. 대학교 근처에서 대학생을 상대로 홈스테이를 하고 계셨죠. 부모님이 워낙 사람을 반갑게 여기고 함께 어울리는 것을 좋아해서 해야겠다라는 생각보다는 그냥 사람들의 일을 시작하신 것 같아요. 특히 부모님이 운영하는 홈스테이 온 학생들 사이에 좋다는 소문이 자자해서 방이 비어있던 적은 단 한 번도 없을 만큼 열심히 하시고 계셨답니다. 그러다 보니 가끔 일손이 필요할 때가 있어 제가 방문해 돕는 일이 꽤 많았는데요. 저도 부모님 딸이라서 그런지 사람을 만나는 게 매우 기쁘고 즐겁더라고요. 덕분에 세계 각국에서 온 유학생들과 만나고 교류하며 다양한 언어와 지식을 경험으로 쌓을 수 있었습니다. 심지어 몇몇은 사이가 정말 가까워져서 그 친구가 미국을 떠나던 날 공항까지 바래다주면 눈물을 흘린 적도 있었죠. 그러나 항상 모든 학생들이 좋았던 것은 아니었어요. 중국인 학생들이 저희 집에 숙박했을 무렵이었습니다. 분명 머물며 주의할 사항들을 알려주었는데도 불구하고 그들은 머물면서 단 한 번도 규칙을 지킨 적이 없었어요. 개인 방은 고사하고 공용으로 쓰는 공간까지 더럽히며 책임지지 않는 모습에 여러 번 말을 하긴 했지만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기 일쑤였죠. 결국 그들이 어지럽힌 공간은 모두 부모님이 치우셔야 했고 다른 유학생들까지 피해를 보는 일이 많아져서 한동안 크게 힘들었던 기억이 납니다. 이러다 보니 그런 생각을 하면 안 되지만 아시아인에 대한 편견이 생겨나기도 했어요. 원래 이렇게 규칙을 지키지 않고 제멋대로인가? 깨끗하게 생활하는 것이 그렇게 어려운가 생각에 잠기며 답을 찾아보았지만 답은 없었어요. 부모님은 마음도 굉장히 여린 편이라 그들을 집에서 내보내기는커녕 사정이 있을 거라며 꾸준히 뒤처리를 해주고 끝까지 보살펴 주었습니다. 그런 부모님께 그들은 감사 인사 한 번도 없이 자기 집만 들고 홀랑 떠나갔습니다. 남은 소모품은 정리하지도 않은 채로 말이죠. 모든 중국인 유학생이 그랬던 건 아니지만 10명 중 8명은 거의 비슷했습니다. 이러니 편견이 안 생길 수가 없었던 거죠. 하지만 정말 좋은 학생들도 있었습니다. 모든 학생을 기억하지는 못하지만 너무 유독 제 기억에 남는 친구가 있어요. 그 친구는 한국에서 온 한국인 유학생이었는데요. 사실 그녀가 오기 바로 직전 중국인 유학생들이 쓰다 나간 터라 저는 반가움보다는 걱정이 크게 앞섰습니다. 유럽이나 미국에서 왔다면 좋았을 텐데 하필 중국과 같은 아시아에서 왔다는 생각에 찝찝함이 머리를 떠나지 않았어요. 그러다 인사도 제대로 못하고 얼떨결에 방을 안내해 준 게 첫 만남이었습니다. 며칠 뒤 부모님을 도울 일이 있어 집으로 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도착한 저는 정말이지 깜짝 놀라고 말았어요. 분명 청소 이전인데 더럽거나 지저분하긴커녕 생활의 흔적이 안 보일 정도로 집이 깨끗했기 때문입니다. 심지어 은은하고 좋은 향기도 났어요. 향기를 따라가 보니 공용 식탁에 예쁜 꽃과 꽃병이 놓여있고 테라스 쪽에는 못 보던 푸른 잎식물들이 놓여있더군요. 전체적으로 분위기가 확 바뀐 집을 보고 놀라서 멍을 때리고 있는데 마침 그때 누군가 집으로 들어왔습니다. 바로 며칠 전 보았던 그 한국인 학생이었어요. 저를 보고 환히 웃으며 안녕하세요. 지난번에는 인사를 제대로 못 드렸죠라고 먼저 말을 꺼내더라고요. 두 번째 만남에서야 알게 된 학생의 이름은 지연이었습니다. 제가 집 분위기가 너무 바뀌어서 당황했다고 혹시 무슨 일이 있었냐고 묻자 지우는 어색한 듯 머리를 매만지며 대답해 주었습니다. 자신이 원래 식물을 매우 좋아해서 허락을 받고 여러 개를 가져왔다고요. 꽃이 있으면 향도 달라지고 기분이 좋아진다며 2주마다 한 번씩 꽃시장에 방문해 꽃을 사온다고 하더라고요. 또 빨래를 할 때 원래대로 하지 말고 이렇게 세제를 섞었으면 마치 새 것처럼 깨끗해진다는 등 여러 생활 팁을 알려주는 지연에게 저는 미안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단지 그녀가 아시아인이라는 이유로 편견을 갖고 중대한 것과 쓸데없는 걱정을 한 것이 미안해졌죠. 저는 그녀에게 제대로 사과하고 인사하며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그녀는 요리 공부하던 학생이었습니다. 대학교에 다니며 호텔 및 여러 곳에 실습을 나가 경험을 쌓다가 졸업 후에 더 많고 다양한 공부를 하고 싶어져 이곳으로 유학을 왔다고 했죠. 그런 만큼 지우는 요리를 참 잘했습니다. 그녀가 홈스테이를 시작하면서 홈스테이 식단은 정말 180도 달라지기 시작했어요. 가장 자주 해주는 음식은 한국 음식이었는데요. 그녀의 요리는 한국 음식은 제 입맛에 안 맞을 것 같다는 편견을 깨주었습니다. 양이 적어 한 그릇 먹어도 배가 부를 정도인 제가 한 그릇 더 먹을 만큼 맛이 풍부했어요. 특히 비빔밥은 단연 최고였죠. 야채를 골고루 섭취하는 동시에 감칠맛이 도는 비빔밥. 매일 먹어도 질리지 않았습니다. 저희 부모님은 입맛이 정말 까다로운 편이라 정리해준 음식은 잘 못 드시고 직접 해드시는 편입니다. 그런데 지연의 요리는 참 좋아하셔서 자주 부탁하곤 하셨죠, 부모님. 그 중에서도 엄마가 제일 좋아하는 요리는 비빔밥이었습니다. 함께 밥을 먹으면 정이 훨씬 더 많이 든다던 그녀는 유독 다른 게스트들과는 다르게 저희 가족에게 식사 대접을 여러 번 해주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더 가까이서 소통할 기회가 많아졌고 이후로 저희 가족은 한국인에 대한 인식이 매우 좋아졌습니다. 한국인을 보면 지연의 생각이 났고 실제로도 지연처럼 모두 친절했죠. 홈스테이 학생을 구할 땐 한국인을 상대로 먼저 광고를 낼 정도로 한국인 학생들을 좋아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모든 상황을 뒤바꾸는 일이 생겼습니다. 바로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이었죠. 코로나가 터지면서 유학생들은 모두 돌아가야 했고 저희 또한 학생들이 사라지면서 홈스테이를 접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사람을 워낙 좋아했던 부모님은 급격하게 변한 일상생활에 쉽게 적응하지 못하셨고 이전보다 조금 무기력한 모습을 보이셨습니다. 정말 가족같이 지냈던 학생들과 이렇게 예고도 없이 이별해야 한다는 게 받아들이기 힘드셨겠죠. 저도 함께 슬퍼했고요.
그렇게 우리 가족은 모두가 홈스테이를 접은 뒤 팬데믹을 이겨내기 위해 힘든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런데 하필 팬데믹이 끝나가는 듯 하니까 엄마의 건강이 갑자기 나빠지기 시작했습니다. 검사를 받아봐도 큰 병이나 원인 등은 나오지 않았는데 계속해서 시름시름 앓고 자주 열이 나더라고요. 제가 혼자 살던 집을 정리하고 병간호를 위해 본가에 들어가야 할 만큼 몸이 안 좋아지시는 바람에 저는 회사 일이 끝나고 퇴근하면 늘 엄마를 간호했습니다. 그리고 서서히 엄마의 생일이 다가오고 있었죠. 저는 기운 없는 엄마를 기쁘게 하고 싶었습니다. 1년 전 생일에는 제가 일정이 있는 바람에 부모님 두 분만 시간을 보내셨거든요. 그때 생일을 함께 보내지 못한 것이 자꾸 마음 한편에 남아 미안하더라고요. 무엇을 선물하면 엄마가 좋아할까 고민하던 저는 아주 좋은 선물 하나가 문득 떠올랐습니다. 엄마가 그렇게 좋아하시던 비빔밥을 직접 만들어 대접해 보자고요. 직접 만든 적은 한 번도 없었지만 그래도 지훈이 요리할 때 곁에서 계속 보았으므로 레시피는 잘 알고 있었기에 자신 있었습니다. 저는 일단 아시아 물건을 파는 마트에 가서 장을 보았어요. 가장 중요한 재료인 고추장도 구입했고 모든 재료를 완벽하게 준비했죠. 저는 오랜만에 곧 맛보게 될 비빔밥을 떠올리며 설렘에 가득 찼습니다. 요리를 하는 내내 콧노래가 나올 정도로 즐거웠어요. 그렇게 드디어 완성한 비빔밥. 저는 바로 시식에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제 예상과는 너무나도 다른 맛이었어요. 풍미도 없었고 비빔밥 특유의 감칠맛 또한 없었죠. 저는 크게 이것저것 재료를 넣어보고 다시 비벼보아도 처음부터 다시 만들어봐도 지연이 해주던 비빔밥의 맛이 전혀 나질 않았어요. 뭐가 잘못된 거지. 몇 번의 시도가 실패한 끝에 저는 지연에게 연락을 했습니다. 시차 때문에 연락이 닿기 어려웠지만 그래도 운 좋게 연락이 될 수 있었죠. 지연은 반갑게 안부를 묻고는 천천히 비빔밥 레시피를 알려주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꼼꼼히 받아 적었고요. 하지만 지연이 알려준 레시피는 제가 아는 그대로였습니다. 결국 저는 좌절하며 체념하고 말았어요. 아무래도 내가 미국인이라 미묘한 차이를 이해하지 못하는구나라는 생각으로 다가오는 엄마의 생일을 걱정하고 있었죠. 그러던 어느 날 퇴근하고 집으로 향하던 길에 한국인으로 보이는 한 여성을 발견했습니다. 처음 보는 사람이었지만 괜히 너무 반가워서 저는 그녀에게 다가가 한국어로 인사를 했습니다. 안녕하세요. 같아요. 제 서투른 한국어에 그녀는 예상도 못했다는 듯 당황했지만 이내 환하게 웃으며 함께 네 안녕하세요 하고 인사해 주더라고요. 미국을 여행 중이라던 그녀에게 저는 차를 한 잔 대접하겠다며 카페로 데리고 갔습니다. 그리고 조심스럽게 저희 고민을 털어놓았습니다. 사실 엄마를 위해 비빔밥을 만들어 봤는데 제가 원하는 맛이 나질 않는다고요. 뭐가 원인인지 모르겠으니 혹시 시간이 된다면 도움을 좀 줄 수 있냐면서요. 그녀는 잠시 고민하다 흔쾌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요리를 잘하지는 못하지만 비빔밥 하나는 자신이 있다며 도움을 주겠다고 말했죠. 그렇게 그녀는 저희 집으로 왔습니다. 집에 처음 오는 손님인데 먼저 식사를 대접하긴커녕 요리를 부탁해서 미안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도움이라도 되고자 옆에서 필요한 재료를 다듬고 준비하면서 두근거리는 마음을 애써 진정시켰습니다. 이번에는 꼭 성공하자는 마음이었죠. 김밥을 엄마 앞에 짠하고 선물처럼 내보였죠.
엄마는 비빔밥을 먹으며 눈시울을 훔치셨습니다. 예전부터 먹고 싶었는데 다시 먹으니 정말 맛있구나. 그 말을 듣는데 괜히 저까지 눈물이 핑돌아 식사를 하다 말고 눈물을 흘리고야 말았습니다. 엄마는 천천히 밥을 씹으면서 마치 지연이 있던 그때로 돌아간 것 같다 하시며 지난 날을 회상하셨습니다. 이제 코로나도 끝났는데 예전처럼 다시 그렇게 학생들과 재미있는 날을 보낼 수 있을까? 그렇게 되면 참 좋겠다. 그땐 요리를 더 배워두어야겠어. 정원을 새로 가꾸기도 할 거란다. 그렇게 희망을 품고 미래를 계획하는 엄마에게 저는 앞으로 꼭 건강해지라고 건강해져서 함께 한국으로 여행을 가자 이야기했고 엄마는 꼭 그렇게 하자며 고개를 끄덕였어요. 그날 우리는 밥 한 톨도 남김없이 비빔밥을 다 먹었습니다. 얼마나 깨끗하게 비웠는지 설거지를 하지 않아도 될 정도 되었죠. 빈 그릇을 보며 한 번 웃고 차를 마시며 고추장 이야기를 할 때 두 번 웃고 한국에서 온 그녀의 여행 이야기를 들으며 3번이나 웃었습니다. 비록 여러 번의 과정과 실수를 거쳐야 했지만 지나고 보니 가짜 고추장 사건 또한 재미있는 에피소드가 되더라고요. 이렇게 제 이야기는 끝이 납니다. 그 후 엄마는 조금씩 건강을 회복하고 있고 정원 가꾸기에 눈을 뜨셔서 식물 키우는 일에 집중하고 계셔요. 그러다 보니 집안이 온통 싱그러운 초록빛이 되어버렸네요. 저는 그날 맛있는 비빔밥을 완성할 수 있도록 저를 도와준 한국 여성에게 정말 감사히 생각하고 있습니다. 떠났지만 언젠가 꼭 다시 보자던 지연도 함께 많은 추억을 만들었던 한국인 학생들에게도 감사를 전하고 싶고요. 한국인 학생들을 만나 따뜻한 정과 마음을 받을 수 있어서 행복했습니다. 조만간 꼭 엄마와 함께 한국 여행을 갈 예정이에요. 그때까지 엄마가 더욱 건강을 되찾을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한국에 가게 되면 또 소식 전할게요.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어떻게 보셨나요? 아픈 어머니를 위해 비빔밥을 선물해준 미국 여성 캐럴 씨의 사연이었습니다. 그녀의 가족은 한국과 아주 특별한 인연이 있었습니다. 바로 홈스테이의 호스트로 일하면서 한국인 게스트에게 큰 감동을 느꼈던 것인데요. 특히 가끔 한국인이 요리해주는 비빔밥을 먹으면서 정말로 맛있고 건강에 좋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이제 캐럴 씨의 어머니가 어서 빨리 건강을 되찾아서 다시금 예전의 모습으로 돌아가고 한국도 여행할 수 있는 날이 오기를 기대하겠습니다. 여러분도 한국을 사랑하고 어머니와의 한국 여행을 꿈꾸고 있는 미국 여성 캐럴 씨를 위해 응원과 격려의 한마디씩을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특별한 한국의 이야기를 전해드리는 감동 시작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욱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